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laughs> 완전 봄이 됐죠. 계절이 바뀌는 것을 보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창조주에 대한 경외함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제 본문에서는 보지 못한 맹인과 같은 제자들과 사람들의 모습을 바디매오라는 보지 못하는 사람을 통해서 보여주었어요. 그들은 아직 여전히 눈을 뜨지 못하고 있지만 주님이 가시는 길을 함께 동행해요. 그리고 우리가 다 알다시피 나중에는 결국 완전히 눈을 뜨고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기쁨으로 가는 사람들이 되잖아요. 우리도 이렇게 복음서를 가면서 또 나중에 사도행전을 가면서 요한계시록까지 가면서 영의 눈이 완전히 떠져서 정체성과 사명을 깨닫고 복된 인생을 살게 되기를 소망해요. 자, 오늘 본문 한번 들어가 볼게요. 1절, 그들이 예루살렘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자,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쓰신 새끼 나귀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우선 지명이 두 개 나오는데요. 벳바게와 베다니예요. 벳은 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벳바게는 무화과 나무의 집, 무화과 나무의 마을이란 뜻이고요. 베다니는 슬픔의 마을이란 뜻이에요. 특히 베다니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네, 나사로의 가정, 마르다 마리아의 가정이 생각이 나요. 주님께서는 그곳에서 많은 사역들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제자 둘을 맞은편 마을에 보내시면서 그곳에 가면 새끼 나귀가 묶여 있을 건데 아무도 타지 않는 그 새끼 나귀를 풀어서 데리고 오라고 해요. 그 새끼 나귀가 주인이 있으니까 묶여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누가 이거 왜 푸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주께서 쓰시고자 한다. 그리고 그 일이 끝나는 대로 갖다 놓겠다. 이렇게 얘기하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예수님은요, 주라는 단어를 쓰심으로 자신이 구원자이심을 밝히 말씀하세요. 사실 이 사건은요, 그냥 평범한 사건이 아니라 스가랴서 9장 9절의 예언의 성취예요. 한번 볼까요? 스가랴서 9장 9절. 자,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와우.
너무 놀랍지 않나요? 사실 이 스가랴의 예언은요, 지금 이 예수님의 시대부터 약 520년 전의 예언이에요. 즉 예수님의 발걸음은요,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구약은요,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그 구약의 예언들을 성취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성경은 알면 알수록 소름이에요. 또 하나는 백마가 아닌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심으로써 전쟁으로 정복하고 힘으로 군림하는 왕이 아닌 평화의 왕으로 오셨고 겸손의 왕으로 오셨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어서 볼게요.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자, 제자들은요, 말씀대로 순종해서 건너편 마을로 갔고 말씀대로 새끼 나귀를 풀었어요. 그랬더니 진짜 사람들이 뭐 하는 거냐고 이렇게 제지하지만 주님의 말씀대로 주께서 쓰시고자 한다고 얘기했을 때 그들은 그 나귀를 풀어가는 것을 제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나귀는 풀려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쓰임받기 위해서 끌려 나왔어요. 자, 여기서는 말씀대로 정말 너무나 중요한 인생의 원리를 말씀해 주고 계세요. 예수님의 모든 행동은요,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에 기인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인생을 사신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아버지임을 고백하고 그분이 말씀하시면 가고 서는 인생을 살 때 우리 인생은 모든 묶인 것에서 풀릴 수 있어요. 상식적으로 보면 솔직히 남의 집에 가가지고 그냥 말도 안 하고 나귀를 풀어온다는 것이 좀 말이 안 되죠. 근데 주님의 명령이니까 순종했을 때 주님이 해야 할 말도 입에 넣어주시고 상식을 넘어서 나귀가 풀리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저도 생각해보면요, 미국에서 한국으로 돌아가라는 마음을 주셨을 때 사실 집도 하나도 안 팔리고 가게도 하나도 안 팔린 상태였어요. 그런데 그 상태에서 한국으로 온다는 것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 말도 안 되는 일에 순종했을 때 제 삶에서 기적이 일어났어요. 엄청난 고난을 <laughs> 통해서 제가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오면서 견고하게 쌓아놓았던 세계관을 허무셨어요. 그리고 성경적인 세계관으로 세상을 제대로 보게 되었어요. 내 관점이 아닌 그것을 지으신 창조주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본다는 거는요, 너무나 기적 같은 일이고 진짜 신나는 일이고 감격스러운 일이에요. 지금 생각하면 아팠던 과거도 상처도 미움도 나의 모든 연약함도 그 모든 묶인 것들에게서 자유케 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 고난이 일어나도 환난이 닥쳐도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며 그분의 계획을 온전히 신뢰할 때 순종할 수 있게 되고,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이 내 삶에 또 세상에 드러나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렇게 성경을 반대하고 <laughs> 정말 거절하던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도 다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궁금증을 풀어주는 사람이 되었잖아요. 저는 제가 성경 선생님이 된 거가 진짜 너무나 신기해요. 그걸 생각만 하면 진짜 감격이 몰려와서 힘이 불끈 나고 그 힘으로 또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고 달려갈 수 있는 거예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100만 번 되뇌어 보아도 신비하고 감격스러운 말이에요. 자, 7절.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자, 제자들은요, 새끼 나귀를 예수님께 끌고 왔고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마치 말 안장처럼 그 위에 얹었고 예수님이 타셨어요. 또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겉옷을 길바닥에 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생나무 가지를 꺾어서 길에다 깔았어요. 그리고 외쳤어요. 호산나 복되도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다가오는 우리의 조상 다윗의 나라여, 더없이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이 장면은요, 완전 왕의 입성 장면이에요. 단 보통의 왕은 멋진 종마를 타고 위엄 있게 힘을 자랑하며 입성하지만 지금 예수님은 겸손을 상징하는 새끼 나귀를 타시고 세상의 왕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지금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러, 사람들은 메시아 왕국을 건설하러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 동상이몽의 현장이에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자신들의 꿈, 메시아 왕국을 이루는 수단으로만 생각했어요. 그리고 욕망에 사로잡혀서 무모한 용기를 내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사람들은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마음에 있던 로마를 자극할 수 있는 정치적인 발언들을 쏟아내요.
드디어 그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순간이 왔으니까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죠. 조금 더 본문을 살펴보면요, 사람들이 지금 나뭇가지를 바닥에 깔았잖아요. 이거는 존경을 표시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호산나라고 외치잖아요. 이거는요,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이에요. 완전히 신적인 구원을 호소하는 어구예요. 또 더 나아가서 우리의 조상 다윗의 나라여 이렇게 외치잖아요. 완전히 이거는 반란인 거죠. 엄청난 발언이었던 거예요. 그들은 자기 민족의 전성기였던 다윗의 때가 회복되기를 꿈꿨어요. 또 수많은 선지자들이 다윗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온다고 말했으니까 그 언약을 붙들고 다윗 왕국이 다시 세워질 것을 갈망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 지금 이들을 외치면요, 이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는 엄청난 <laughs> 정치적인 발언이었어요. 마치 일제강점기의 한복판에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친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 다음 연결해서 볼게요. 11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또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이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자, 예수님은요, 예루살렘에 그렇게 입성하시고 나서 이제 성전을 둘러보셨어요. 근데 이미 해가 저물었던 거죠. 그리고 제자들하고 다시 베다니로 가셨어요. 이튿날 베다니에서 나왔는데 시장하셨어요. 근데 저 멀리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보이는 거죠. 혹시 열매가 있을까 해서 가까이 가서 보니까 세상에나 열매는 없고 잎사귀만 무성했던 거예요. 이 모습은요, 그 당시 종교 상태를 고발하는 행동 예언이었어요. 율법을 세치까지 만들어서 지키면서 호들갑을 떨고 있었지만 실제로 들여다보면 열매가 없는 지금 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 같은 상태였던 거죠. 또 시장하시다는 말은요, 이건 단순히 육체적인 배고픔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에 대한 갈망을 의미해요. 자, 무화과 나무는 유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당연히 있기를 바라신 거죠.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열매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신 거예요. 그러나 아쉽게도 없었던 거죠.
자, 이 본문을 좀 더 이해하려면 이스라엘의 무화과 농사를 조금 이해해야 되는데요. 이스라엘에서는요, 무화과가 세 번 열렸어요. 한 번은 지금 3, 4월, 지금 6월절 시기잖아요. 이때 무화과가 열리는데 작년 가지에서 아주 조그만 당도도 떨어지는 그런 무화과가 열렸어요. 그리고 6월에서 7월 사이에 한 번 또 열리고 마지막으로 8월에서 10월 사이에 무화과가 열리는데 이때 무화과가 최상품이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무화과처럼 어떻게 보면 6월이지만 3, 4월에도 당연히 무화과가 있어야 되는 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13절에 이는 무화과 때가 아님이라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6월에서부터 10월까지 한창인 무화과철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지만 열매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보통 성경에서는요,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해요. 이 나라가 어떻게 세워졌어요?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창세기 12장 3절, 이게 건국 이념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을 아는 복을 전하는 것이 이들의 사명이었는데 지금 결과론적으로는 오히려 그 이방의 종교를 받아들여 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나라가 망한 상태였잖아요. 그러나 그들이 포로 시대를 거치면서 자기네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망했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말씀대로 사는 것이 생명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말씀대로 살기 시작한 거죠. 근데 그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또 신약 시대에 오면서 그 정신은 사라지고 형식만 남게 된 거예요. 그 종교의 형식으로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을 씌우고 막 옥죄고 있었던 거죠. 열매 없는 그 무성한 무화과가 지금 딱 그 상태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그 무화과 나무를 심판하세요. 다시는 영원히 열매 맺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자, 내일 본문의 내용이 성전 청결 사건이거든요. 이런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 같던 이스라엘을 청결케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내일 이야기도 기대되시죠? 자, 내일 가기 전에 <laughs> 우선 오늘은 주께서 쓰시면이 핵심이에요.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면 우리의 모든 매인 것에서 풀려요. 새끼 나귀조차 지명하여 부르신 분이 주님이시잖아요. 우리도 지명하여 부르셔서 지금 이렇게 말씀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지금은 새끼의 나귀처럼 보잘것없고 하찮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그 새끼 나귀가 예수님의 구속사역을 완성하는 예루살렘 입성을 하는 위대한 일을 하는데 쓰임받았어요. 그것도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면서요.
우리도 이 새끼 나귀처럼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어요. 지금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냥 묶여있는 새끼 나귀 같은 존재라 할지라도 주께서 쓰시고자 하면요, 우리를 묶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이 풀리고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입을 닫고 풀어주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그리고 주님을 태운 위대한 나귀가 될 수 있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깊이 인정하는 건 거예요. 순종은요, 그게 되면 당연히 돼요. 오늘도 나의 인생은 주님의 계획대로 됨을 믿으며 말씀하시면 가고 서는 발걸음으로 고고싱해요.